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잘 팔리는 글쓰기 그룹의 윤 PD님 밑에 있는 황한솔이라고 합니다. 밑에 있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요. <laughs> 어쨌든 저는 현재 경영학과 대학원생이고요. 130페이지에 산업혁명과 근면혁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, 사실 이 첫 번째 문장에서 일본에서는 산업혁명이 끝끝내 발생하지 못했다라고 하셨습니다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일본에서는 도요타라는 회사가 있었고 도요타에서 발생한 린 생산 방식이 사실 외국으로 많이 퍼졌고 해서 이런 이야기도 언급이 됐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이 문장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일본은 생산 방식의 혁명이 없었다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어색했었는데 그 이야기를 왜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문제인데요. 수많은 제가 이제 책을 읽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 50대 사건으로 보는 돈의 역사만 하더라도 이거를 쓰기 위해서 제가 직간접적으로 읽었던 책이 한 1000여 권 될 겁니다. 정말 정말 안타까운 게 이런 걸 읽다 보면 일본이 18, 19세기 페리에 의해서 강제 개항되기 전에 상공업이 말도 못하게 발전해 있었던 거를 발견해요. 그리고 해외에서 논쟁이요. 그때 동일 시기 영국보다 일본이 잘 살지 않았냐를 가지고 논쟁이 엄청나게 벌어집니다. 산업혁명을 일으켰던 영국, 잉글랜드보다 일본의 간토 평야나 간사이 지역이 더 잘 산 거 아니냐라는 논쟁을 펼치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뭘 뜻하냐면 상공업의 발달이 말도 못하게 발전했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생적으로 왜 산업혁명을 거기서 못 일으켰을까? 그거에 대해서 굉장한 논쟁이 벌어졌다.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다. 즉 다시 말해서 남에 의해 강제 이식됐지 자기가 일으키지 못한 거죠. 그래서 도요타의 린 생산 방식 같은 굉장히 뛰어난 산업 생산 방식들은 일본에 내재된 것이라기보다는 강제 이식된 산업혁명을 자신들이 변형한 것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표현 좀 아쉬웠다. 그러니까 제가 일본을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왜 동아시아에서 양쯔강 유역과 간토 평야지대는 어마어마한 생산과 상공업의 발달이 심지어 미국 선물 시장이 3세기 이상 유지됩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오사카에서 세계 최초의 선물 시장이 형성돼 있었는데 왜 그 나라는 산업혁명을 못 일으켰을까? 페리가 와서 강제 개항되기 전까지 그 전야에서 무너지거든요, 오히려. 19세기 초반에 일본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급격히 악화돼요.
그 키가 작아집니다. 우리가 그때 사람들의 소득 수준을 어떻게 알겠어요? 그죠? 저희들 세대와 제 아들 세대, 제 아들 훈이나 진이 같은 아이들을 보면 제가 그 또래 때보다 지금 둘 다 다 10cm 이상 커요. 부럽죠? 유전자는 같은데 왜 넌 크니? 뻔하잖아요. 그죠? 옛날 우리야 그냥 겨우 내내 밥에 김치찌개면 감사했고 고구마 한번 먹으면 별식이었던 세계와 끼니에 소세지 반찬에 고기 반찬 안 올려놓으면 애들이 인상 찌그리는 세대잖아요. 그죠? 이런 것처럼 어떤 사회의 생활 수준을 측정할 때 가장 좋은 게 그때 사망했던 사람의 넓적다리, 이 대퇴부를 측정하면 그 사람의 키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 보면 17세기, 18세기까지만 해도 일본 사람들 그렇게 못 살지 않았는데 19세기에는 정작 오히려 키가 줄어요. 어려서 죽은 애들도 많이 나옵니다. 이빨 상태도 안 좋아져요. 왜 그럴까? 이런 거 공부하다 보면 이제 점점 경제사 공부가 재밌어지는데 그까지 여러분들 들어가라고까지는 안 하는데 질문에 답하자면 세계적으로 볼 때 네덜란드, 영국, 양쯔강 유역의 청나라, 간토 지방이 세계에서 가장 유력한 산업혁명의 네 가지 후보 지역이었는데 그중 영국만 성공했다. 그런 뜻으로 해석했는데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